야, 왜 나한텐 이렇게 조그만 누텔라가 온 거야? 이걸로 뭐 하라고? 이로 그냥 닦으라는 거야? 배도 안 차겠어. 맞아 맞아. 난 중간 사이즈 누텔라야. 이 정도면 딱 좋아. 우와, 브리트니. 난 진짜 큰 누텔라야. 이게 내 스타일이지. 이제 내 차례 먹어볼게. 내 숟가락은 좀 크지? 우와, 달고 맛있어. 먹어본다. 나 이 초코크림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퍼먹은 건 처음이야. 너무 맛있다. 마음에 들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숟가락을 여기다 집어넣고 스프레이로 뿌려줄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 초콜릿 아이스크림이야. 맛있는데? 이제 내 차례다. 이제 숟가락으로 마구마구 퍼먹어야겠어. 우와, 진짜 맛있는데? 이 초콜릿 잼 정말 마음에 들어. 이거 완전 내 취향이야. 나도 한 숟가락 먹어도 될까? 쟤가 안 보는 사이에 나도 한 숟가락 훔쳐 먹어야겠어. 야, 너 뭐 하는 거야? 너희들 정말 가만 안 둬? 숟가락이 날아다니고 있잖아. 쌤, 주디, 너희 가만 안 둬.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너희들 웃는 거야? 나 삐졌어. 뭐야, 없잖아. 다 먹었어. 조금 남았네. 이제 우유를 부어줄게. 우유를 부어서 저어주면 초콜릿 칵테일처럼 될 거야. 맛있겠다. 이제 컵에다 담아줄게. 우와, 초콜릿 칵테일이 완성이야. 빨대 꽂고. 우와, 맛있는데? 이건 또 뭐야? 너희 또 훔쳐먹는 거야? 이건 내 거잖아. 너희 왜 이렇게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이제 그만해. 좋은 생각이 있지. 좋아, 계속 먹어라. 어떠냐? 우와, 다 불탔어. 이게 뭐야? 나한테 기대지 마. 쎄, 남은 건 내 거야. 이제 내 걸 다 먹을게. 우와, 맛있다. 쌤, 나 지금 바빠. 내 누텔라 완전 크거든. 내 초콜릿 진짜 좋아해. 평생 이것만 마시고 싶어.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브리트니, 누텔라 좀 모아보자. 오, 쿠엔틴 완전 좋은 생각이야. 어차피 얘 누텔라 다 흘리고 있잖아. 우와, 맛있다. 같이 먹는 거지 뭐. 야, 다 마셨어. 얘들아, 이거보다 맛있는 건 없는 듯. 우리 잘 해냈어. 다음으로 가자. 오, 진짜 작은 타키스 포장이야. 엄청 매워서 조심해야 해. 브리트니는 중간 사이즈. 좀 더 맵겠지? 근데 제일 불쌍한 건 쿠엔틴이야. 완전 거대한 칩 봉지를 받았거든. 저걸 혼자 어떻게 다 먹는다고. 쿠엔틴, 도망 못 가.
쌤, 너부터 시작해. 알겠어. 먹어보자. 진짜 작네. 혹시 안 매울 수도 있잖아. 오, 아니, 완전 매워. 입에서 불 나올 것 같아. 으아, 나 용됐어. 불 내뿜는 중. 견딜 수가 없어. 야, 나한테 불 내뿜지 마. 여긴 연기로 가득하잖아. <laughs> 내 차례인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무서워. 안에 뭐가 있을까? <laughs> 내 칩 진짜 크잖아. 먹어보자. 아, 무서워. 안 돼. 시작됐다. 끔찍해. 으아, 조절이 안 돼. 으아. 브리트니, 나 타겠어. 저리 비켜. 도와줘. 지금 다 타버리겠네. 브리트니 멈춰. 조절이 안 된다고. 입 닫을게. 으아, 귀야. 아이디어 생각났어. 불을 끄자. 물 뿌려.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멈춰. 나 다 젖었잖아. 이거 누구 생각한 거야? 브리트니, 조용히 해. 그래, 알겠어. 됐고, 이제 내 차례라고? <laughs> 하기 싫다. 정신 차려야지. 으아, 칩 진짜 크다. 나 안 타겠지? 무섭다, 진짜. 나 매운 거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 가자. 먹어, 먹어. 오, 쿠엔틴 어떻게 되려나? 안 돼, 못 참겠다. 그냥 칩 봉지에 다 쏟아버릴게. 휴, 불 다 뿜어내니까 좀 나아졌어. 아, 위험해. 너네 어디가? 안 돼. 이제 터진다. 어, 살짝 폭발했네. 난 후바후바 작은 껌이야. 우와, 이거 씹으니까 소름 돋아. 나는 브로콜리 맛 껌이래. 우와, 징그러워. 게다가 중간 사이즈야. 이걸 어떻게 다 먹니? 끔찍하다. 난 전통적인 껌 엄청 큰 거야. 완전 내 스타일이지. 드디어 운이 트졌구만. 근데 쿠엔틴 먼저 해봐. 좋아, 먹어보자. 진짜 길다. 나 아무 일 없길 바래. 맛은 괜찮은데? 먹어볼게. 아직 조금 남았어. 오, 점점 추워진다. 오, 추워. 이제 풍선을 불어볼까? 아, 더 추워졌어. 안 돼. 쿠엔틴 얼었나 봐. 지금 당장 불로 녹여야 해. 쌤, 걱정 마. 내가 쿠엔틴 살릴게. 야, 브리트니 멈춰. 이제 그만해. 쿠엔틴 지금 불타고 있어. 집중. 으아, 이번에는 완전 젖었네. 차갑지만 그래도 나아. 됐고, 이제 브리트니 차례야.
너 시작해라. 이제 됐다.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이제 내 거 먹어볼게. 열어볼까? 우와, 냄새가 좀... 뭐야, 완전 역겨워. 나 먹기 싫어. 쌤, 네가 가져가는 게 어때? 안 돼, 브리트니. 네 껌이잖아. 네가 다 먹어야지. 퀸틴, 네가 먹어봐. 아니, 네 거야. 알겠어. 내가 해결할게. 이거 진짜 최악이야. 나 못 먹겠어. 너희들 도와줄 거 아니야? 친구 맞아? 됐다. 나 혼자 이 지옥을 감당하라고? 안 먹는다고 했지. 뭐 하는 거야? 안 돼. 나한테 껌 먹이지 마. 세상에서 제일 끔찍한 껌이야. 풍선이나 불어보자. 우와, 최악이야. 쟤 왜 저래? 나도 몰라. 쌤, 이제 네 차례야. Oh yeah, 드디어 내 차례다. 이 껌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완전 좋아해. 맛있다. 풍선도 잘 부러지고 최고야. 이걸 좀 더 재밌게 먹어볼까? 아, 아이디어. 포크에 껌 돌돌 말아서 드릴에 꽂고 돌려보자. 우와, 이거 대박인데. 이제 먹어보자고. 음, 껌 먹는 게 이게 이렇게 재밌는 일이야? 진짜 꿀맛이다. 맛있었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껌 맛있어 보인다. 쌤, 나도 좀 줘봐. 아니, 싫은데. 그럴 줄 알았어. 쌤은 역시나. 그럼 나도 쌤한테 장난 좀 쳐볼까? 드릴 반대로 돌려야지. 하하하. 우와, 이게 뭐야? 껌이 다 날아가잖아. 우와, 껌이 우리한테 날아오네. 개꿀. 브리트니 완전 좋은 생각이었어. 덤벼라. 오, 남은 게 이거밖에 없네. 이거라도 먹어야지. 오, 풍선도 부러지네. 재밌었다. 오늘은 요리 challenge야. 우리 꼬마 제스가 점심으로 뭘 먹고 싶은지 알아보자고. 엄청 배고프대. 우와, 일단 버거부터 시작하자. 대박이야. 모든 준비 완료. 별거 아니네. 빵을 준비하고 소스를 바르자. 케첩을 뿌리고 그 다음에 머스타드도 살짝. 버거가 퍽퍽하면 안 되니까. 그 다음 토마토 한 조각, 패티 올리고 치즈 두 장 정도, 그리고 신선한 양상추까지. 제스 인생 최대 버거를 만들어 보자고. 와, 이건 진짜 대박인데? 제스도 이런 버거는 처음일 거야. 완전 좋아할 것 같아. 아이고, 이게 무슨 난리야. 왜 던지고 난리야. 이제 내 차례인가? 난 양상추로 건강한 버거를 만들 거란다. 한 번에 뚝딱 만들지. 얘들아, 비켜 있거라. 아직 할머니는 끝나지 않았단다. 할머니는 요리의 달인이야. 확실히 건강하고 집밥 같은 걸 만드실 거야. 자, 할머니가 뭘 만들었는지 볼까? 우와, 벌써 다양한 채소들을 잔뜩 썰어놨네. 이걸로 채소 버거를 만드실 것 같아.
그래, 맛있고 건강한 버거가 될 거란다. 토마토 올리고 그 다음 파프리카, 당근, 오이, 양파, 양상추까지. 아주 예쁘구나. 이 위에 양배추로 덮고 마지막으로 옥수수까지 얹자고. 다 됐다. 예쁜데? 다 됐어. 오, 이건 맛이 없잖아. 할머니, 이게 뭐야? 옥수수통을 왜 줘? 아, 맞다. 옥수수로 팝콘을 만들 수 있잖아. 프라이팬에 통 옥수수를 올리고 사탕도 잔뜩 넣고. 완벽해. 이제 좀 기다려볼까? 마시멜로를 꺼내서 그릇에 담고 전자레인지에 돌릴게. 세게 돌려야 잘 녹아. 그나저나 내 팝콘은 어떨까? 확인해보자. 우와, 다 됐다. 통 옥수수만 치우면 돼. 아야야, 뜨거워. 그래도 팝콘 완전 맛있게 생겼다. 좋아. 이제 팝콘을 마시멜로 그릇에 붓고 주걱으로 잘 섞어줄게. 와, 마시멜로가 쭉쭉 늘어날 거야. 와, 진짜 맛있게 보이는데? 잘 섞어야겠어. 이제 둥근 틀에 넣고 꾹꾹 눌러줄 거야. 맛있겠어. 팝콘을 여기에다가 부어주면, 짠, 틀을 빼면 달콤한 빵이 완성되지. 이제 누텔라를 꺼내서 달콤한 빵 위에 바르고 너도 사탕을 뿌리고 초콜릿도 올리자고. 그 다음에 케이크 조각이랑 무지개 젤리도 듬뿍. 아, 나는 이 새콤한 젤리 진짜 좋아해. 그리고 딸기 소스도 듬뿍 뿌려주고 마지막으로 달콤한 빵으로 덮으면 완성이지. 모양이 점점 완성돼가고 있어. 맛있는 것들 총집합이야. 멋지다. 이제 뚜껑 덮으면 다 끝. 제시, 먹어봐.
Wow!
와, 나한테 버거를 만들어줬네. 너무 화려하고 맛있어 보여.
Um.
그런데 이 버거는 좀 이상해. 왜 양배추로 만들었지? 그래도 정성이 있으니까 한 입 먹어볼게. 으아하, 최악이야. 나 채소 싫어한다고. 이제 이 달콤한 버거를 먹어볼 시간. 이런 건 처음이야. 아까 그 끔찍한 채소 버거 맛을 지울 수 있겠어. 와, 여기 마시멜로가 쭉쭉 늘어나네. 진짜 최고야. 완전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과자들로만 다 만들었잖아. 역시 오빠가 최고야. 진짜 맛있어. 달콤하고. 오빠 완벽해. 아직 남은 게 있나? 우와, 이거 진짜 크다. 먹어볼게. 우와, 이게 바로 내가 원하던 버거야. 진짜 맛있잖아. 이런 맛 처음인데? 어디를 먹어도 다 맛있어. 멈출 수 없어.
우와, 우리 꼬마가 이걸 다 먹겠다고? 이거 진짜 미쳤어. 맛있어요. 결정했어요. 셰프, 당신이 이기셨어요. 그렇지, 내가 이겼지. 난 최고야. 이번엔 피자를 만들어주세요. 저 피자 진짜 좋아해요. 오, 다들 벌써 뭘 만들지 정했네. 나는 뭘 하지? 맞아. 껌을 여러 개 모아서 밀대로 밀어버리면 달콤한 피자 도우가 될 것 같아. 역시 난 아이디어가 있다니까. 열심히 밀어보자. 피자 도우처럼 돼가고 있어. 휴, 이런 걸 안 봤으면 좋았을걸. 난 클래식한 피자를 만들 거야. 작은 볼이 필요해요. 그 위에 반죽을 올리고 중심을 잘 눌러서 형태를 잡아주죠. 다 됐어요? 와, 셰프 또 뭔가 신박한 걸 하나 보네. 나는 우리 제스를 위해 파이를 만들 거란다. 반죽을 틀에 깔고 고르게 펴주고 그 위에 맛있는 라즈베리 잼을 바를 거야. 이건 내가 직접 만든 거란다. 건강에도 좋지. 그리고 위에 바나나, 블루베리, 딸기, 사과를 올려주면 완성이지. 정말 맛있어 보이는구나. 근데 셰프, 저거 불 직접 쓰는 거 아니야? 또 무슨 장난을 치려고? 우리 셰프는 평범한 요리도 화려하게 만드는 법을 잘 알아요. 이번에는 제스를 어떻게 놀라게 할까요? 와, 치즈가 아주 엄청 먹음직스럽게 녹아가고 있어요. 이건 분명 맛있겠어요. 퀸틴, 너는 어떻게 돼가고 있니? 마시멜로를 더 추가할게요. 왕창 넣어볼게요. 좋아요. 이제 토치가 필요해요. 어, 할머니 주무시네요. 완전 좋은 타이밍이다. 토치로 마시멜로를 녹이자. 우와, 잘 녹는다. 감사해요, 할머니. 그 다음은 젤리껌. 여기 놓고 초콜릿, 엠앤엠스를 위에 올리면 끝. 다들 요리를 다 끝냈는데 할머니만 아직도 주무시고 계시네요. 할머니, 일어나세요. 좋아, 제스. 이제 시식 타임이야. 진짜 다 맛있어 보여. 먼저 셰프가 만든 클래식 피자부터 먹어볼게. 소스까지 제대로 들어있어. 대박이야. 나 페페로니 완전 좋아하는데.
음.
이건 진짜 완벽한 피자야. 완전 내 스타일. 근데 다른 것도 먹어봐야겠지?
음.
다음은 뭐지? 와, 파이네. 할머니가 자주 해주시던 거야. 한 입 먹어볼게. 음, 근데 이건 피자가 아니라 파이잖아. 피자 대결인데 파이는 좀 그래도 맛은 있었어요.
한 입 더 먹을게요. 이건 뭐지? 와, 사탕으로 만든 달콤한 피자네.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쫙쫙 늘어나네. 치즈보다 더 신기해. 진짜 맛있어. 오빠 쿠엔틴이 최고의 피자를 만들었어. 이번 승자는 오빠야. 진짜 멋있어. 우와, 진짜 내가 이긴 거야? 너무 신난다. 내가 세상 제일 멋진 사람이 된 느낌이야. 이번엔 저에게 칵테일을 만들어주세요. 뭔가 맛있는 걸 마시고 싶어요. 그럼 그럼 내 새끼 과일 주스를 만들자. 이번 칵테일은 우선 파인애플 하나를 가져오고 속을 파내서 먹을 수 있는 컵으로 만들 거란다. 이 칼이 도움이 되겠구나. 이렇게 속을 다 파냈으면 이제 칵테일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자고. 블렌더가 필요하지. 과일을 준비해볼까? 먼저 귤부터 넣고 그 다음은 사과를 넣어. 이제 블렌더를 돌려볼까? 우와, 완전 먹음직스럽게 될 거야. 그렇지. 나도 먹고 싶을 정도다. 완성된 주스를 어디에 넣을까? 그렇지. 파인애플 컵에 붓고 건강에 좋은 칵테일이 완성됐다. 베리로 장식할게. 칵테일 우산도 꽂고 빨대도 꽂으면 완성이다. 나는 밀크 칵테일을 만들 거예요. 우선 컵에 우유를 붓고 초콜릿 폭탄을 준비하죠. 나 이거 저글링도 할 수 있다고요. 봐보세요. 멋지죠? 할머니 멋지다고 해줘요. 오, 떨어뜨렸네. 이건 또 뭐야? 마시멜로? 먹어볼까? 음, 코코아에 넣으니까 맛있네. 맞아요. 근데 초콜릿 폭탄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괜찮아요. 제스가 직접 넣으면 되죠. 나는 포도가 필요해. 포도를 컵 반쯤 채우고 나머지 반은 얼음으로 채워줄 거야. 그 다음 물을 붓고. 좋았어. 요거트도 살짝 넣자고. 멋지네. 완성이야. 제스, 얼른 마셔봐. 빨대도 여기다 꽂으면 완전 좋아. 다들 멋지게 만드셨네요. 어디부터 먹지? 어, 여긴 초콜릿 구슬이 있어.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하하, 알았다. 우유에 넣으면 되지. 오호, 성공이야. 코코아에 마시멜로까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대박 아이디어.
마셔볼까?
음.
우와, 달콤해. 맛있다. 여긴 뭐지? 파인애플 컵에 담긴 과일 칵테일이네. 과일 꼬치도 꽂혀 있어. 나 이런 거 완전 좋아하지. 맛있다. 칵테일도 한 입 마셔볼까? 우와, 진짜 상큼하고 맛있어. 이런 거 마시면 바로 바다가 가고 싶어지는 맛이지. 진짜 마음에 들었어. 이제 마지막 칵테일만 남았네. 이것도 먹어볼게요. 음, 맛있잖아. 근데 누가 이긴 걸로 하지? 맞아요. 할머니가 최고야. 다들 들었지? 내가 최고래. 나 드디어 이겼다.